보조사업 선정 단계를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지방보조 사업 담당자와 민간보조 사업자의 권한입니다. 업무 흐름은 공모형과 지정 자체 공모형으로 나뉩니다. 교육청의 지방보조 사업 담당자는 보조금 지원 계획과 사업을 등록한 후 공모 등록을 합니다. 이후 선생님들은 내용을 확인하고 공모 신청을 진행합니다. 교육청 보조사업 담당자가 접수와 심사를 담당합니다. 공모 선정이 완료되면 마이 보조사업 신청 메뉴에서 결과를 확인할 수 있으며 사업 수행 계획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. 이는 세부 추진 및 예산 집행 계획, 자부담 계좌 등록으로 이루어집니다. 이후 교육청 담당자가 해당 내용을 검토합니다. 이어서 지정 및 자체 공모 사업의 업무 흐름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먼저 기선정된 보조 사업자 등록을 마친 후 민간 보조 사업자 선생님들께서는 해당 내용을 조회하여 수행 사업계획 등록을 제출합니다. 이후 해당 내용을 다시 한번 심사와 검토를 거치는 형태로 업무 흐름이 진행됩니다. 공모사업 및 마이 보조사업 조회 신청 화면입니다. 시도교육청별 공모사업 조회가 가능하며 접수 가능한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공모명을 클릭하면 상세 내용을 조회할 수 있으며 공모 접수 기간에 해당하는 공모만 신청 가능합니다. 공모 신청 화면은 총 9개의 탭으로 구성됩니다. 첫 번째 탭인 수행기간 등록에서는 초기의 주사업자에 대한 정보가 한 행으로 표시됩니다. 추가적으로 컨소시엄 사업자가 있을 경우 사업자 추가를 통해 새로운 행이 생성되어 컨소시엄 사업자로 표시됩니다. 이후 각 행을 클릭하여 주사업자와 컨소시엄 사업자의 단체 수행기간 및 기본 정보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에서 수행기간 정보는 각 수행기간별로 등록해야 합니다. 신청 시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하여 진행하시기 바랍니다. 두 번째 탭인 기본 신청서에서는 현재 단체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최근 5년간의 지방보조금 지원 사항을 각각 입력한 후 저장합니다. 이 정보를 저장하고 나면 다음 탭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. 상세 신청 정보 탭에서는 신청하는 사업에 대한 추가 정보를 입력합니다. 여기서는 특정 지역, 전국 등의 옵션을 선택할 수 있으며 해당 사항 없음의 경우 추가행을 생성하지 않아도 됩니다. 이 탭에서는 보조사업자의 자산 정보와 관련된 세부 내용을 입력하고 저장합니다. 이 정보를 완료하고 나면 네 번째 탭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.
세부 추진 계획 등록 화면입니다. 주사업자와 컨소시엄 사업자가 있다면 각 기관별로 세부 추진 계획 정보를 입력해야 합니다. 이 정보를 저장한 후에는 다음 탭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. 재원 조달 계획 등록 탭에서 재원 조달 계획 정보를 입력하고 저장합니다. 입력한 정보는 두 번째 탭, 기본 신청서 등록 화면의 사업비 항목에 반영되어 보여집니다. 이 단계를 완료해야만 다음 탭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. 예산 집행 계획 등록 탭에서는 각 기관별로 예산 집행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. 중요한 것은 예산 집행 계획에서 입력하는 지방보조금액이 기본 신청서에서 입력한 지방비 부담금 및 자부담금보다 클 수 없으며 재원 조달 계획의 금액을 초과해서는 안 됩니다. 자격요건 확인 탭에서는 해당하는 자격요건 항목들을 선택합니다. 만약 중복수급이 불가능한 사업 정보가 있다면 해당 보조 사업명을 클릭합니다. 팝업창에서 중복수급 불가 사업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모든 내용을 확인하고 저장한 후 제출 서류 등록 탭으로 이동합니다. 제출 서류 등록 탭에서 필요한 파일을 첨부하여 업로드해야 합니다. 세부 추진 계획, 재원 조달 계획, 예산 집행 계획, 제출 서류 등록 탭에서는 각 시도교육청 보조사업 담당자가 신청정보 간소화 대상으로 총 4개의 탭을 지정한 경우는 공모 신청 시 해당 탭들이 조회되지 않습니다. 만약 공모 신청 시 세부 추진 계획, 재원 조달 계획, 예산 집행 계획, 그리고 제출 서류 등록 총 4개의 탭이 보이지 않는다면 한 번 더 교육청 담당자에게 문의하시면 됩니다. 공모사업 신청서 제출 화면입니다. 내용을 작성하고 대표자의 주민등록번호가 이용되기 때문에 개인정보 활용 동의를 전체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. 이에 따른 신청사업 정보와 작성 확인에서 각 탭별로 내용을 모두 작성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모든 내용을 작성하셨다면 최종 제출합니다. 최종 제출한 공모 신청 정보는 이제 마이 보조사업 신청 메뉴에서 확인 가능합니다. 내가 신청한 사업을 조회하는 마이 보조사업 조회 화면입니다. 여기서는 각 사업 부분과 진행 상태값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 공모 접수 상태가 접수가 아닌 경우 공모 신청건을 회수할 수 있습니다. 공모 신청 상태가 제출 완료인 경우에는 회수 또는 삭제할 수 없으며 접수 기간이 지난 공모 신청 작성 정보는 상세 조회만 가능합니다. 사업 구분이 공모인 공모명을 클릭하면 공모사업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사업 구분이 지정 또는 자체인 공모명을 클릭하면 팝업창에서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작성 중인 공모 신청건은 수정 버튼을 클릭해 수정할 수 있습니다.
상세 버튼을 클릭하면 해당 선정 정보를 자세히 조회할 수 있습니다. 공모 신청 정보 및 삭제 제출 회수 화면입니다. 공모 신청 상태가 작성 중인 공모 신청 사업만 삭제할 수 있습니다. 최종 제출한 신청 사업은 교육청의 담당자가 접수하기 전에 회수할 수 있습니다. 접수 상태가 보완 요청인 경우 공모 신청 상태가 작성 중으로 변경되어 공모 신청 정보를 보완하여 제출할 수 있습니다. 중요한 부분으로 잘 확인하도록 합니다. 수행사업 정보 관리입니다. 여기서부터는 공모 선정 이후의 수행사업 정보를 등록합니다. 이때는 자부담 계좌를 입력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수행사업 계획서 제출 전에는 해당 메뉴 경로를 통해 정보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지정 및 자체 공모의 경우 해당 보조사업자가 내용을 입력하고 보완합니다. 보조사업 예치 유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문의가 많이 있는 부분입니다. 보조사업 예치 유형의 구분을 선택합니다. 예치라면 예치, 비예치라면 비예치형을 선택한 후 비예치형 선택하신 경우는 그 사유를 반드시 선택해야 합니다. 만약 예치인지 비예치인지 잘 모른다면 교육청 담당자에게 문의하시면 됩니다. 이후 사업비 계좌 정보를 입력합니다. 각 탭의 내용을 한 번 더 확인한 후 최종 제출 탭에서 최종 제출 버튼을 클릭하면 보조사업 선정 업무가 마무리됩니다. 이것으로 보조사업 선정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